연령대별 연애 방법. 연애 방법? 연애 능력? 오늘은 그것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오빠의 연애훈수 임철웅입니다.
고향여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강남오빠의 연애훈수에서 한 건 아니고 화술강좌에서 한번 다룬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30대 중반에서 40대 사람들은 30대 중후반부터 40대 남자들에게 필요한 건 세 가지다. 하나는 능력, 또 하나는 욕구, 그리고 세 번째는 일관성.
음, 음, 음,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능력이 없는 사람은 그 또래 여자들은 만나려고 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들이 욕구를 드러내지 않으면 여자들은 그 사람을 약하게 봐. 그러니까 뭔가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욕구가 꼭 성욕 이런 것만이 아니어도. 근데 20대 때 욕구를 특별함으로 가져가진 않거든요. 20대 때는 다 있어. 근데 30대 때는 그 욕구를 드러내는 사람도 별로, 물론 있지. 그걸 잘 드러내지도 못하거든요. 욕구가 자체가 줄거든, 실은.
음,
그리고 세 번째 일관성은 이 뭔가 능력 있고 일관적이고 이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 쭉 가줘야지, 그 표현이. 근데 이게 이제 30대 후반이 가져야 될 능력인데, 가져야 될 가치들인데, 그러면 반대로 여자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만나려면, 실은 여기서 이 얘기를 어디서부터 출발했었냐면, 30대 중후반의 여성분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남자들은 적극적이지가 않아.
음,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지. 실은 그 또래 남성분들은 지금 본인 또래 여성분도 이제 시장으로 들어오지만 이미 내가 20대 때 만났던 그 사람들도 아직 시장에 있거든.
음,
이게 뭐 40살이랑 20살이랑 만난다 이게 아니라 한 30대 중반의 사람들과 20대 중반의 사람들도 분명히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참 그래요. 서로서로 남녀가 생각하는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물론 개개인의 가치는 더 크지만 전체로 묶어서 봤을 때 이 사람들이 크게 생각하는 가치를 보면 아무래도 그 나이에서 신경을 더 쓰는 쪽은, 나이에 대해 신경을 더 안 쓰는 쪽은 여성 쪽인 것 같아.
음,
나이 차이가 좀 나도, 그러니까 나보다 좀 나이가 좀 많아도 다른 부분에서 좀 커버가 되면 뭐 이런 케이스가 아무래도 여자 쪽에서 그러다 보면 남자의 시장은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거지, 나이의 폭이.
그죠? 음,
그런데 여성분들은 그 폭이 생각만큼 넓어지진 않잖아요. 이분이 40일 때 20살의 남자를 만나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단 말이야. 물론 남자도 어렵지만 이게 똑같이 어렵다. 그래서 여성의 시장은 똑같이 능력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여성의 시장은 남성에 비해서 좀 좁아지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이 상황에서 어떤 전략을 가져갈지를 조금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까요?
지금 두려움이 앞서나요?
네?
두려움이 앞서나요, 지금?
네.
<laughs> 왜?
저도 얼마 남지 않아서. 시장이 급격히 좁아지는 걸 느껴요.
아, 그래요?
초반과 중반과 후반에 시장이 <laughs> 확 확 주는 게 느껴져요.
예전엔 참 시장이 넓으셨나 봐요.
지금보단 넓었죠.
아, 네. 지금도 좁진 않다. 아, <laughs> 이 약간 그렇죠.
아직 죽지 않았다.
아직 죽지 않았다. 아, 그렇죠. 그런 게 막 느껴지는 발언이었는데. 그쵸. 누구나 나만의 그런 게 있죠. 나만의 시장이 있고, 나의 매력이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언가 전략의 방향성을 가지고 간다면 그 시장에서 더 빛날 테니까. 그걸 어떻게 할 거냐는 건데, 먼저 인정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이 좁아졌다는 걸 인정하는 건 첫 번째 단계인 것 같긴 해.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참 사람들이 많이 대시를 했었어.
음, 네.
저 말고 제 얘기 아니에요. 본인 얘기입니다.
네.
<laughs> 예전에는 저한테는 아무도 대시를 안 했었어요. 어쨌건 대시를 많이 했었어. 근데 어느 시점부터는 그 고민을 하게 돼요. 아마 지금쯤 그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별로일까?
아,
그 고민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되면 왜 요즘 남자들은 적극적이지 못할까로 변하죠.
어, 맞아.
이게 단계별이거든요. 이게 실은 시대가 변해서가 아니라 그냥 나이대별로 다르게 접근하고 있는 거예요.
음,
왜냐면 처음에는 나한테 대시하던 애들은 20살에 정말 거의 모태솔로에
아, 그러네.
가깝거나 혹은 연애에 익숙하지 않은, 그래서 이론으로만 배워서 몸이 어떻게든 막 뭔가를 해보고 싶은 애들이니까 내가 이 사람을 50만큼만 좋아해도 100만큼 표출이 막 되는 거야. 막 너무 죽겠는 거지 막.
음,
막 꽃 사갖고 가고 싶은 거지 막. <laughs> 꽃을 매일 사갖고 가고 싶은 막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다 그런 놈들밖에 없으니, 남자, 야, 제가 너무 남자 비하인가요?
음,
어차피 다 남성의 그 욕구가 분출하고 있는 나이니 괜찮은 남자들은 못한 남자들은 다 대시를 하는 거야.
아,
그 중에서 괜찮은 사람을 잘 뽑으면 돼.
음,
물론 그게 내가 잘못 볼 수도 있고 연기를 잘하는 놈일 수도 있고 모르지만 어쨌건 시장이 넓어. 근데 내가 거기서 나이가 좀 들었어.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여자도 사귀어보고 자기의 매력을 아는 사람들은 굳이 거기서 자기 욕구를 막 드러내면서 막 미치듯이 맨날 꽃 사주고 이렇게 안 해. 그냥 이 사람이 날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그래, 날 좋아해? 근데 괜찮아? 이렇게 재볼 수 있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지, 남자 중에서.
음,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재볼 수 있는 사람이 생겨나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20살, 20대 초반처럼 대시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 두 사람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 두 그룹이 있어, 100명씩. 그럼 여자 입장에서 보면 대시하는 그룹이 반으로 준 거야.
음,
그리고 그 상대적으로 좀 별로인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대시를 많이 하기 시작하는 거지.
음,
그러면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네?
아,
라고 느끼는 거야. 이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성분이 있다면 지금 당신만의 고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음,
<laughs> 왜냐면 다 비슷한 고민을 해, 그따위에. 왜냐면 이런 메커니즘이 돼 있거든.
음,
이 다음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정말 이 갭이 커지는 거야. 그리고 이 말했던 이 욕구에 넘치는 이 얘네들이 욕구가 줄어. 그래서 얘네조차 대시를 안 해. 얘네조차. 근데 물론 얘네를 유혹할 수는 있겠지. 근데 얘네조차 대시를 안 하니까 정말 그냥 계속 똑같이 내가 20살처럼 행동을 하면 처음에는 괜찮고 못하고 애들이 다 대시하다가 이제는 못한 애들만 대시력이 강해서 막 하다가 얘네조차도 이제 다 열정이 식었어.
음.
집에서 플스하고 있어. VR 끼고 막. <laughs> 그러니까 딱 주변을 둘러보니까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어.
근데 실은 물론 처음에 대시하던 애들이 여기서 연애해서 결혼도 하고 여기서 이제 막 괜찮은 애들은 이미 다 채갔고 물론 시장이 확 좁아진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없는 건 아니거든요. 이걸 일단 이 메커니즘 이해를 해야 돼. 지금 고양이님도 중간쯤에 <laughs> 아까 말했던 중간쯤에 이렇게 300을 <laughs> 중간쯤에 계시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내 얘기하는 줄. <laughs> 내 얘기하는 줄. 거의 막바지죠, 저도.
그래서 <laughs> 아니 막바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굉장히 내가 매력적인 걸 스스로도 알아요. 고양이님처럼 내가 매력적인가 충분히. 그래서 남자들이 대신 여전히 하지. 근데 얘네의 대시에 안주하고 얘네의 대시에 눈이 멀다 보니 진짜 괜찮은 사람이 서성이고 있는 걸 못 보는 거야. 이 대시에 즐기다가.
어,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요. 이제 이렇게 못한 남자들만 계속해서 만나다 보면, 물론 제가 이제 남자를 이렇게 급을 나누는 건 아닌데 이 사람이 별로인데 나한테 대시하는 것 자체를 즐기게 된단 말이야.
음,
그렇게 되면 이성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매력인지를 잘 모르게 돼.
음,
실은 되게 괜찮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걸 주체적으로 해서 내가 그냥 대시하고 이렇게 해서 만나온 사람들은 실은 나이가 들어서도 큰 문제가 없어. 이렇게까지 문제가 발생을 안 해요. 근데 계속해서 대시를 받다 받다 그래, 아 그래 뭐 별로여도 난 대시했으니까 열정적이니까 만나고 만나고 근데 열정이 사라졌어. 딱 사라졌어. 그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야.
음,
계속해서 대시를 받고 그렇게 수동적으로 하다가 근데 이게 자기는 아마 수동적이라고 생각 안 할 거야. 왜냐면 나는 매력 쩔고 섹시하고 이러니까 남자들 대시하는 거지. 이걸 수동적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 근데 실은 그게 수동적인 거거든.
음,
내가 나서서 뭘 하질 않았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버리니 그걸 어떻게 해 갑자기. 20년 동안 안 해온 거야. 그러니까 성인이 되고 나서 20년간 안 해온 거를 갑자기 할 수 있겠어? 못하지.
그쵸.
그리고 그렇게 대시하는 남자들의 특징은 이 여자가 재미없어도 재밌는 척 해주고 조금 덜 이뻐도 이쁘다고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에 취해 있어. 그거에 만족하고. 그래서 밤마다 나이트를 가는 거야. 남자들은 한 번 잡으려고 어떻게든 이쁘다고 해주니까.
아,
그거에 취해서 매일 밤 나이트를 가는 사람들도 있대요.
그렇다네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취해서 계속 살아가는 거지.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디 가야 되겠어?
음,
국빈관 가는 거야. 국빈관 가서 그렇게 가면 그날 연결이 안 된 어떠한 어린 남자가 이쁘다고 해줄 거야. 아, 누나 진짜 이쁘다.
그쵸,
막 이러면서 막, 왜냐면 그날에 이뤄야 되거든. 나이트 값이 아깝잖아. 양주까지 먹어.
그치, 그치, 그치.
내 거 바나나 다 처먹었는데 뭘 바나나 먹고 갈 거야. 안 보낼 거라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실은. 이게 악순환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이게 물론 어느 한 계층의 잘못은 아니야. 근데 요즘 남자들이 별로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너무 수동적으로 연애를 바라봤구나라고 접근하는 게 해답을 찾기가 더 쉽다는 거지.
음,
누가 잘못했다 못했다 아니면 당신은 잘못 살고 있어 이런 접근이 아니라 조금 더 내가 원하는 것과 그래서 딱 정해놔야지.
음,
그리고 내가 혹시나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고 있거나 아니면 나를 좋아하는, 나한테 대시하는 것 그 자체를 즐기면서 내가 자신감 있고 나는 뭐 능동적인 사람이야 라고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실은 나이가 들어서 정말 못하게 만들어버리거든요. 사람이 뭘 못하게. 물론 고양이는 그런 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꽃을 사야 된다는 얘기죠. <laughs> 꽃이 필요하다는 거죠.
괜찮다. 괜찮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적극적일 필요가 있는데 적극적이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적극적이라는 게 남자한테 들이대라 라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스스로 알고 그것을 쟁취하라는 거지.
음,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쟁취하라는 거지. 당신이 원하는 게 고백받는 건가? 그러면 지금처럼 해도 되는 거지.
음,
20대 초반에 수많은 나에게 욕구를 드러내며 고백했던 남자들을 유지하면서 나이 들어서 가겠다? 그럴 수도 있을 거야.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 근데 그러려면 매일 나이트를 가야 돼. 나한테 매일 이쁘다고 해주는, 매일 그렇다고 해주는. 근데 그렇게 해서 인기가 실은 허무한 거거든. 그 인기는. 욕구에 의한 인기는 무너지기 마련이야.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근데 그 욕구에 대한 인기를 즐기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행복감을 찾는다면 나이가 들어서 무너질 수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그렇게 가지 말고 지금부터 내가 행복은 내가 남들이 막 인기 많은 곳에 막 혹할 나이지, 20살은.
음,
근데 20대 중반은 그것의 허무함을 깨달아야 되고 30대부터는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아야 돼. 그 전에 찾으면 더 좋고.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접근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욕먹을 소리 많이 하고 저부터 욕먹을 소리만 계속 하고 있네요. 네, 그렇죠 뭐.
아니야. 좋은 조언이 되었어요. 저에게는.
<laughs> 아, 미안, 되게 미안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좋은 조언이 됐기를 바래요. 제가 너무 남자분들한테만 조언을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여성분들에게도 조금 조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좀 오늘 주제를 좀 구성을 해봤어요. 혹시나 해주고 싶은 말씀 있나요? 언니들에게?
언니들, 우리 빨리 좋은 사람 만나요.
<laughs> 네, 여러분들 강남오빠 연애훈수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네, 우리 모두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아니, 너무, 너무 할 때마다 하는 거 아니야?
할당은 해야지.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언니들 화이팅인가요 오늘은?
언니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주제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LBC에서는 오프라인 모임도 간간히 열리고 있어요. 매주 일요일날 진행되는 오프라인 화술 강좌도 있고 하니까요. 한 번쯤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 거예요. 감사합니다.